안녕하세요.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강원도 홍천에 위치한 삼억대 터넓은 전원주택 매물 한 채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총 토지 면적이 삼십, 아, 삼백구십 평 정도가 되는데요. 자연 환경이 좋은 곳에 예쁜 정원도 잘 가꿔 놨고 텃밭도 넓게, 그리고 다양한 전원 생활을 하실 수 있는 공간들이 가득한 곳입니다. 어, 드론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뭐 타-, 토지가 뭐 단차가 있거나 한 건 아니고요. 어, 평평하게 반듯하게 잘 다져져 있습니다. 건축이 육십삼 평인데 뭐 창고 공간도 있고 바베큐장도 있고 주택 공간 이렇게 다 분리가 되어 있는데 다 합쳐진 면적으로 보시면 됩니다. 향이 참 좋습니다. 남향으로 자리를 하고 있고요. 실제 거주를 하시기도 하셨고 그리고 건축도 하셨고 직접 지어서 오랜 시간 거주하면서 관리한 곳이라서 상당히 관리 상태가 좋게 잘 유지를 하고 계십니다. 건물 외벽을 봐도, 어, 준공 연도에 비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정원 모든 곳곳 손을 안 본 곳이 없고요. 어, 정성스럽고 예쁘게 이렇게 잘 가꾸어 나가고 계십니다. 정원 공간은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. 이 앞에 데크 앞에도 정원이 좀 넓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주택 앞에서 바라보는 전망입니다. 넓은 각도로 막힘이 없고 정원하고 이 전망하고 그림이 예쁘게 잘 어울리는 곳이에요. 지금 큰 나무 우측으로도, 어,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. 밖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 곳곳에 좀 출입 공간이 있어서 동선도 좀 편리한 곳으로 보시면 되고요. 지금 보시는 건물이 이제 단층 주택 건물입니다. 예쁘게 그리고 좀 잘 지어진 건축물이고요. 어, 실제 오셔서 보셔도, 어, 관리를 정말 잘하셨구나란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토지 테두리에 이렇게 조경수들로 잘 감싸진 형태고요. 주택 앞으로도 화단이 예쁘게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. 어, 모든 공간이 이렇게 예쁘게 다 전체적으로 가꾸어져 있다는 게, 어, 그동안의 정성이 좀 많이 느껴지는 곳입니다. 오셔서 이대로 유지하시기만 하면 되는 곳으로 보시면 되고요. 야생화라던가, 어, 다양합니다. 조경 하나하나, 어, 생각보다 많은 종류가 가득한 곳이었습니다. 정원하고 텃밭이 잘 분리가 되어 있고요. 텃밭 쪽으로는, 어, 이제 정원 용품들 그리고 뭐 창고 요렇게 관리하기 편하게, 어, 창고 시설이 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정원을 정말 잘 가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정원에서 바라보는 산들이, 어, 굉장히 잘 어울리는 곳입니다.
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어, 아, 닭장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심지어 닭도 자유롭게 키우고 계시고 병아리들도 있고, 어, 요렇게 전원 생활을 마음껏 다양하게 누려보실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금액도 삼억대로 어, 나온 매물이니 이렇게 좀 자연 안에서 어, 내가 자유롭게 전원 생활을 하시고 싶었던 분들이라면 어, 답사를 하시면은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. 어, 컨테이너 옆에 이렇게 창고 공간이 잘 마련이 되어 있고, 이 공간도 좀 남는 공간인데 텃밭이 있고요. 또 화단이 또 잘 꾸며져 있습니다. 어, 모든 공간이 정말 정성스럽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공간이 이제 바베큐 하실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고, 아니면은 뭐 가족분들 모여서 김장 담그시기에도 상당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. 오랜 시간 그렇게 이용을 하지 않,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좀 내가 원하는 거를 마음껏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이 아래쪽에 보시면 상수도관이 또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물이 부족하거나 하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걱정을 좀 해소시킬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런 개발되지 않은 자연 환경 안에서, 그리고 예쁘게 잘 가꾸어진 공간에서 어, 전원생활 사억 이하로 어, 계획하신다면은 답사해 보시기를 어, 정말로 진심으로 추, 어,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이 막힘없이 뻥 뚫린 전망도 상당히 근사하고요. 어, 주택 내부로 이동을 했습니다. 주택은 거주하는 분들이 좀 편리할 수 있는 단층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전실을 지나자마자 왼쪽에 방이 있는데 지금 가족분께서 잠깐 사용을 하고 계셔가지고 제가 촬영은 못했습니다. 방 하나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거실 공간인데 층고가 좀 높아요. 그리고 남향으로 창이 어, 크게 잘 나져 있습니다. 이 소파에 앉아서 이 정원하고 전망 어, 이렇게 시원하게 바라보시기 참 좋은 어, 뷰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거실 안쪽으로 이렇게 주방 공간이 있는데 이 주방 공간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. 이렇게 식사할 수 있는 공간하고 싱크대, 뭐 냉장고 한 대 둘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주방에 있고, 그리고 이 뒤편으로 어, 냉장고, 세탁기 뭐 넉넉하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더 안쪽으로는 방으로 이용할 수 있는 어, 곳이 한 군데 더 있고, 지금 현재까지는 방 두 번째 방까지 보신 거고요. 그리고 맞은편에 욕실이 하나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 공간 뭐 손님들 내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주방 옆으로 또 이렇게 다락방으로 이동하는 공간에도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요. 야외 창고도 있고, 어, 따지고 보면 물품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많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두 번째 욕실 공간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
어, 생활에 편리하고 그리고 방도 세 개가 나오고 욕실이 두 개가 나오는 어, 거주하는 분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형태의 단층 주택인 것 같습니다. 다락 공간으로 좀 이동을 하겠습니다. 다락 공간도 방으로 어, 이렇게 쓰실 수가 있어요. 침실이 준비되어 있어서 어, 물품을 보관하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매매가 삼억 구천에 매물이었습니다.